슘하. 일단 여행, 휴가 간다고 생각하면 첫 번째로 저는 무조건 옷부터 골라요. 바로 사진에 잘 나오는 사진빨 잘 받는 옷. 일단 첫 번째 옷은 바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지금 제가 입어버렸습니다. 택도 안 뗐어요. 제가 서쿠키라는 쇼핑몰을 자주 애용하잖아요. 거기서 구매한 옷입니다. 여름에 입기 좋은 린넨 소재이기 때문에 긴팔이라고 해도 그렇게 더운 느낌은 없어요. 에어컨 때문에 춥기도 하고 탈까봐 걱정되기도 해서 여름에도 긴팔을 자주 입는 편인데 이 옷은 긴팔이라서 사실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확실히 린넨이다 보니까 앉았다가 일어났는데 이런 구김 보이시죠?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크롭의 블라우스에 무릎까지 오는 하이웨스트 스커트라서 편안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단 좀 얇고 색상이 화이트다 보니까 살짝 비침이 있어요. 그래서 속바지 필수. 짠! 다음은 제가 빈티지 하울 하면서 입었던 원피스입니다. 제가 제주도 브이로그에서도 이 브랜드의 원피스를 착용했었는데 이 원피스도 무릎까지 오는 길이의 원피스라서 하이탑의 운동화를 같이 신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짱짱짱. 처음에 이 원피스를 입을 때 여기에 이렇게 옆자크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입다가 이 원피스 다 찢어질 뻔했다는 거. 이 원피스의 포인트는 사실 이 등이에요. 여기 보면 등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트여져 있거든요. 제가 또 한 2달 전에 타투를 했기 때문에 그 타투를 이렇게 딱 포인트로 주기 완전 최고인 원피스. 그래서 지금 제 최애 원피스입니다. 빨리 휴가 가고 싶어 이거 입고. 짠! 다음 원피스입니다. 같은 왓치아웃 베이비라는 브랜드고 조금 진한 컬러감이 있는 원피스를 하나 사고 싶어서 제가 픽한 아이템입니다. 소재가 되게 얇아서 되게 시원해요. 안감이 꼼꼼하게 다 있어서 비침은 걱정 없다는 거. 롱드레스이긴 한데 무릎까지 약간 트임이 있어서 바람 불면 다리가 살짝 보이는 그런 섹시한 롱드레스인데 너무 일자로 떨어지면 약간 원피스가 무겁다고 느껴져서 이렇게 끈이 달린 원피스를 저는 좋아합니다. 이 원피스의 단점이 있다면 끈으로 단추를 잠그는 타입이라서 조금 불편함이 있어요. 어떤 뜻인 줄 아시죠? 그래서 단추 두세 개만 열어놓고 티셔츠처럼 입고 벗고 이렇게 해야지 편리하더라고요. 약간 이 컬러감이나 패턴이 좀 레트로한 느낌을 주잖아요. 그래서 이 원피스에 신을 샌들을 구매했습니다. 레드 색상의 샌들이에요. 굽이 한 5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너무 높으면 발이 아파서 5cm가 딱 적당하거든요. 여기는 고무끈으로 된 샌들입니다. 이런 스타일의 롱 원피스에는 어떠한 샌들을 신어도 솔직히 다 잘 어울려요. 근데 저는 신발에 뭔가 더 강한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이 슈즈로 선택을 했습니다. 왜 저렴한 샌들을 선택했냐? 왠지 이번 시즌 신으면 안 신을 것 같아서.
단추를 다 오픈해서 로브 스타일의 가디건처럼 이렇게 걸쳐 입을 수 있는 거. two-way가 가능한 게 장점인 거죠. 그리고 이번에 구매한 핫팬츠입니다. 허벅지 앞쪽 부분이 더 파여서 노출이 되기 때문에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는 거죠. 개인적으로 이거는 진짜 만족스러워요. 가격도 혜자. 그리고 다음 스타일. 짠! 크롭 나시티고요. 이거랑 같이 입을 허벅지 부분이 약간 찢겨있는 트레이닝복이에요. 면 소재의 트레이닝이에요. 이거는 조금 두꺼워. 그래서 한여름에는 좀 덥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밴딩이 굵고 쫀쫀해서 허리가 얇으신 분들에게도 아주 좋고 이 골지 crop top이랑 세트로 딱 입으면 아주 잘 어울려. 아, 노출 너무 심한데? 이럴 때는 바로 짠! 위에 이렇게 반팔티를 입어주는 거예요. 아무래도 노출이 있는 옷은 입었을 때 좀 부담이 되는 장소가 분명히 있어. 그렇기 때문에 노출을 좀 내가 선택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것도 바로 TPO니까. 그래서 이 뉴트로 귀여운 티셔츠를 같이 매치해서 입는 거죠. 아, 유아인이 입었던 그 티셔츠 맞습니다. 알았지? 그리고 다음. <clears throat> 아, 이거는 저만 그럴 수도 있는데 여행을 가거나 휴가를 갈 때 저는 속옷까지 같이 가는 스타일이거든요. 특히 여름 휴가는 호텔방 안이나 이런 실내에서도 속옷만 입고 이렇게 돌아다닐 일도 많고 하니까 짠! 완전 속옷 안 같죠? 제가 최근 들어서 속옷 하울 영상을 한번 올렸잖아요. 그때 언급했다시피 브라렛 제품입니다. 패드만 입고 등 뒤도 시스루 나시티처럼 이렇게 딱 입으면 탑 같은 그런 느낌? 팬티가 진짜 마음에 들어. 난 이런 시스루 형태의 드로즈는 처음 봤어요. 이것도 브라렛입니다. 이 제품은 브라렛 플러스 seamless예요. 여기 보면 봉제선이 없죠? 팬티도 봉제선이 없는 seamless 제품입니다. 도로시와 속옷이라는 쇼핑몰인데 이런 특이한 브라렛 종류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다 사고 싶었어. 여자들은 속옷도 패션이다 약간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짠! 이거 보고 바로 뭔지 아시는 분이 계실 텐데 화제의 스타벅스 레디백입니다. 이게 분홍색이 인기가 많던데 스타벅스 시그니처 컬러는 그린 아닙니까? 제가 이거는 평소에도 많이 들고 다니는데 휴가 갈 때 이렇게 속옷이랑 화장품 고데기 같은 거 딱 채우기 좋은 그런 사이즈. 아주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다들 휴가를 다녀오셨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다들 휴가 잘 갔다 오세요. 안녕.